안녕하세요. 쥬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앉아 토분 앉아 굽는 공방에 왔습니다. <laughs> 제 아이 둘도 여기 갖다 놨어요. 이제 앉아 여기는 어, 경산에 있는 영강토분이라고 하는 곳인데 어, 수제로 이렇게 화분을 직접 만드시는 곳이에요. 어, 제가 주로 어, 여기 화분을 많이 사용해서 어, 이제 어, 어, 다육이를 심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요 초벌했는 아이를 데리고 가가지고 어, 이제 그림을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이제 유약을 발라가지고 어, 재벌을 하기 위해서 어, 여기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요거 만드는 과정을 어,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어, 제가 그렸는 화분에다가 여기 이제 유약을 바르려고 해요. 아, 요거는 유약이 투명 유약이거든요. 어, 이제 그림을 그리지 않고 또 색감을 낼 때는 어, 투명하지 않는 걸로 하신다고 하네요. 저도 이제 이는 화분에 대해서는 전혀 어, 문외 아닌데 오늘 와서 설명하시는데 보니까 어, 제가 이제 그림을 그렸는 아이는 어, 저 바르는 과정을 어, 어, 저렇게 투명한 걸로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아주 섬세하게 작업을 하시죠. 그러니까 아, <laughs> 제가 긴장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첫 아이고 해서 어, 어떤 모양으로 나올까, 또 어떤 모양으로 작업하시는지 제가 정말 너무 궁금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우, <laughs> 지금 양귀비 화분에 그려졌는 아이는 어, 유약을 다 바르신 모양이네요. 선생님께서. 어, 네. 어, 어, 아까 유약 발랐는 앉아 제 그림 그렸는 화분을 어, 여기 이제 이렇게 여기가 가마입니다. 가마에 넣어서 앉아 앉아 다른 아이들도 같이 넣을 거예요. 우선 제 거 넣는 것만 요렇게 보여드립니다. 그래가 이제 요렇게 해서 이틀 후에 되어야만이 앉아 이거를 어, 문을 열어 가지고 개봉해서 나온다고 하네요. 그래가 요 과정까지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어, 이틀 후에 어떤 모양으로 나올지 마음이 설레고 또, 어, 막 긴장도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이제 제 화분을 이제 하는 모습을 한번 영상으로 담아서 보여드렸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한 다육생활 되세요.